혹시 하루에 커피 몇 잔 드세요? 커피 없이는 하루를 버티기 힘든 분들이 많으시죠? 두통, 피로감, 집중력 저하, 짜증까지 놀랍게도 이 모든 증상들은 카페인 금단 증상일 수 있습니다. 디에스엠 파이브 국제 정신의학 진단 기준에서는 이미 카페인 사용 장애라는 용어를 제안하고 있습니다. 커피를 안 마시면 두통, 피로가 심하다. 커피가 몸에 나쁘다는 걸 알지만 끊지 못한다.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여러분은 이미 카페인에 중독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럼에도 커피를 끊을 수 없다면 보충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카페인의 대체제로 L-테아닌과 카페인에 의존했을 때 소모되는 비타민 B군 보충이 필요하실 수 있겠습니다. 다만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니 가까운 약국에 방문하셔서 약사님과 상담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의 건강한 리셋을 약국에서 시작하세요.